안녕하세요. 뜨는 아침 묵상 이성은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 뜨아를 찾아와 주신 우리 뜨아 가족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한날이 저와 여러분에게 정말 하나님이 펼쳐주실 은혜의 날, 기쁨의 날, 위로의 날, 평안의 날이 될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62편 5절에서 8절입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음이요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여러분 이 찬양 좋아하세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찬양인데 이 시편 항상 볼 때마다 이 찬양 생각나고 이 찬양 부를 때마다 세밀한 손길로 제 마음 안에 다독여도 주시고 힘도 주시고 응원도 해주시고 떠받쳐 주시는 그 하나님의 무수한 손길들, 정말 따뜻한 그 손길들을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이 찬양 너무 좋습니다. 이 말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이 본문을 보면서요, 이 단어가 쉽지 않다 그러면서 눈에 딱 들어오는 단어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떤 단어가 눈에 들어오세요? 어떤 부분이 멈추어지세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요, 조금 눈이 멈추어지는 거, 내 마음이 더 가는 거, 뭔가 이렇게 딱 이렇게 눈맞춤이 되는 거, 이런 단어에 조금 더 집중해 보시면, 그리고 뭐라고 할까요? 조금 더 이렇게 찾아 들어가 보시면 그 안에 좀 보석들이 발견되는 그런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제 눈에 들어온 단어 잠잠히입니다. 잠잠히, 잠잠히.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하나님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의 인도하는 그 길을 순종하며 따라가십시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십시오. 우리 많은 이야기를 하는데요. 오늘 시인은 단서로, 전제 조건으로 잠잠히라고 이야기를 해요. 내 영혼아. 우리 시편에서 내 영혼아 할 때는 제가 이런 의미라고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자기가 자기 이름을 부르듯이요. 제 이름이 이성은이면 성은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봐라. 그럴 때 자기 이름을 부를 때 약간 이렇게 멋쩍음이 있잖아요. 그럴 때 시인은 이 시편은 뭐라고 지칭하냐면 내 영혼아, 아이 메시지를 내 영혼아라고 지칭을 하는 거예요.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봐라.
문제는 잠잠히인데 이 잠잠히가 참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잠잠히 바라본다는 건 뭘까? 잠잠히 한다는 건 뭘까? 제가 생각해 봤더니요. 집중하는 거 아닐까? 언제 집중이 되나? 어떻게 해야 집중이 되나? 막 분산되어 있으면 집중이 안 되죠. 스탑. 멈추어질 때 집중이 되는 것 같아요. 우리 잘 못 멈추잖아요. 멈추기를 참 힘들어해요. 근데 스탑. 지금 잠깐만 그거 내려놔봐. 그거 잠깐만 멈춰서 서봐봐. 잠깐만 나를 바라봐봐. 잠깐 그 생각, 그 마음, 그 분주한 움직임들 잠깐 멈추어 볼래? 그리고 집중해봐. 너의 말, 너의 소리를 잠깐 멈추어 봐봐. 하지 말라는 금지가 아니에요. 멈추어 스탑이라는 것은요, No, 금지가 아닌 것 같아요. 잠깐 내려놔 볼래? 잠깐 멈춰 볼래? 스탑해 볼래? 그리고 집중해봐. 무엇이 들리는지. 가끔 제가 있는 곳이 자연이 아주 좋아요. 가끔 새가 지저귀기도 하고 뭔가 그 새로운 새의 소리가 퓨르륵 뭐 이렇게 이상한 소리가 나요. 그럴 때 막 아이들이 와글와글와글와글 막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럴 때 제가 잠깐만, 잠깐만 멈춰봐봐. 이게 무슨 소리일까? 그래요. 멈추어야 들려지는 거잖아요. 누구의 소리? 하나님의 소리가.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의미 안에는 잠깐만 네가 생각하고 네가 마음 먹고 지금 네가 막 달려가는 거 잠깐 멈춰볼래? 그리고 들어볼래? 이야기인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멈추는 거 참 힘들어합니다. 그죠? 왜 힘들어할까? 멈추는 게 왜 힘들까? 제가 생각해 보니 우리 안에 이 하나의 감정, 이것에 계속 걸려 넘어지는 것 같아요. 매이는 것 같다고요. 불안, 불안. 불안 때문에 멈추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손으로 계속, 여러분 사람이 불안할 때요, 뭘 계속 건들거나 세거나 만지거나 똑딱거리거나 다리를 떨거나 막 고개를 흔들거나 혹은 눈을 깜빡이거나 여러 틱도 있지만 불안함에서 다 나오는 증상들이잖아요. 우리 너무 불안해서 멈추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제가 이제 드디어 나에게도 왔다 싶은 게 있었는데요. 갱년기예요. 갱년기. 좀 갱년기 이렇게 바쁜데 올까 싶었는데 오더라고요. 신체적인 변화도 일어나고요. 감정적, 정서적 변화도 일어나고요. 그래서 이거 인정해야 되겠구나.
이전과 다른 나를 인정해야 되겠구나. 그런데 몸의 기능들이 조금 조금씩 변화가 생기는 거예요. 아, 이거 그냥 둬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지난 월요일이죠. 지난주 월요일 제가 병원 진료를 받으러 갔어요. 한의원 진료를 받으러 갔는데 그때 이 한의사분이 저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여러 가지 관리도 해야 되고 치료도 해야 되는데 가장 필요한 것, 코어의 힘, 중심의 힘을 가져보라는 거예요. 그것은 몸에도 마음에도. 제가 그 말이 굉장히 오래도록 귀에 쟁쟁하게 남으면서요. 코어의 힘, 중심의 힘, 이게 뭘까 자꾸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중심의 힘. 여러분, 중심을 잡으려면요, 우리가 한 발로 딱 서서 몸의 균형, 중심을 딱 잡으려면요, 제일 먼저 필요한 게 이 중심의 힘을 다 모아야 되기 때문에 주변 힘들, 주변의 생각, 주변의 어떤 소음, 노이즈, 주변 것들에 대해서는 일단 차단을 하는 게 제일 필요해요. 이 차단이 안 되면요, 비틀비틀비틀 꽈당 넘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중심 잡으려면 어떻게 해요? 딱 집중해야 되잖아요. 그것만 생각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에도 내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봐라가 아니라 하나님만 바라봐라. 집중해라는 거예요. 중심 잡아라. 코어의 힘이 중요하다. 아, 이거 옳겠구나. 마음의 중심도 잡고 몸의 중심도 잘 잡아보세요. 중심 잡으려고 애써보세요. 그러면 불필요한 걱정들, 불필요한 염려들, 당겨 쓰는 이 마음의 애씀들 좀 날려버려지겠다. 이거 좀 사라질 수 있겠다. 멈춰질 수 있겠다. 그리고 집중하자. 집중하고 들어보자. 누구의 소리를? 하나님의 소리를. 우리는 내 소리 내느라 늘 너무 급하고 바빠요. 그런데 내 안에 정말 집중하는 힘으로 내 마음을 알아차리고 내 생각 알아차리면서 그 생각 속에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생각을 알아가기 위해서 애써가는 거예요. 내 마음을 해석해서 하나님의 마음 쪽으로 계속 기울여 집중하는 것. 이게 바로 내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봐라. 아, 이거겠구나 싶으니까 요즘 제가요, 이 코어의 힘, 내면과 마음, 몸, 이 힘, 중심의 힘을 찾기 위해서 두 가지를 굉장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잠자는 것. 두 번째는 먹는 것.
결국 잠자는 것이 나의 생각, 마음 모든 컨디션을 좌지우지하잖아요. 먹는 것이 내 몸이잖아요. 그러니까 코어의 힘을 가지세요 할 때 이 코어의 힘은 충분한 질 높은 잠을 자야 되겠구나. 사람이 잠을 못 자면요, 엉뚱한 생각들로, 아, 목사님 잠을 자고 싶지요. 그런데 잠이 안 온다고요. 아, 제가 잠을 잘 자기 위해서 요즘 애쓰는 거 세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빛을 철저하게 차단합니다. 잠자기 전에. 두 번째는 잠자기 전 4시간 전에는 먹지 않습니다. 잠을 자기 위해서요. 그리고 소리 차단합니다. 집중한다고요. 잠을 자기 위해서 굉장히 애씁니다. 애써야 잘 자지더라고요. 그냥 습관대로 핸드폰 보고 아이 잠깐만 하고 살펴보고 그냥 뭐 여기저기 빛 들어오는 거 차단하지 않고 그냥 아우 요거 하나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잠자기 전에 뭘 먹으면요, 내 몸은 계속 일하느라고 충분한 숙면을 못 취하더라고요. 잠 습관, 잠자는 거, 숙면 취하는 거 저 굉장히 애쓰고 있습니다. 두 번째, 코어의 힘을 위해서 먹는 것 굉장히 애씁니다. 좋은 것을 챙겨 먹는 게 아니라 내가 먹고 있는 이 나쁜 습관들을 버리는 거죠. 천천히 먹으려고요. 굉장히 빨리 먹더라고요. 천천히 먹으려 애쓰고 내 몸을 알아차려서 배 부르다고 느껴지는데 할 때 숟가락을 딱 놓는 거. 이거 연습해요. 잠자는 거, 먹는 것 연습할 때 코어의 힘이 길러진다는 거 저 알거든요. 일주일 해봤는데 효과 있어요. 정말 있더라고요. 여러분, 신앙이요, 몸 따로 마음 따로 그리고 영적인 세계 아니에요. 여러분, 몸이 무너지면 마음 무너져요. 마음 무너지면 몸도 무너집니다. 이건 하나입니다. 그 안에 하나님을 만나고 교제하고 나누는 거 다 같이 있습니다. 연합 상태예요. 하나입니다. 그러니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기 위해서 스탑, 멈추는 것. 그 멈추는 것에 불편함을 주는, 방해를 주는 불안감. 이 불안감을 떨쳐내는 거, 코어의 힘. 코어의 힘을 위해서 제가 지금 노력하고 있는 잠과 먹는 것, 여러분들께도 추천드려 봅니다. 충분한 잠을 주무시기 위해서 애쓰십시오. 노력하십시오. 정말 좋은 음식을 정확한 때에 잘 먹을 수 있는 거, 무리하게 과식하거나 허기 때우려고 대충 먹거나 하지 마시고 잘, 그죠? 내 몸을 잘 대접하면서 먹을 수 있도록 뭔가를 덧붙이기보다 조금 제해내면서, 그죠? 떨쳐내면서 버려가면서 중심을 잘 간직할 때 그 마음 안에, 그 몸 안에 정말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그 음성이 선명하게 들려지리라 생각이 듭니다. 비온 후에요. 이 자연의 향기는 더 짙어지고 자연의 색깔은 더 뚜렷해지더라고요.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사랑하는 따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는요, 정말 집중하는, 하나님께 정말 집중하는 이 힘을 위해서 스탑하시고 불필요한 불안감 떨쳐내기 위해서 잘 주무시고 잘 드시고 그러면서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만 바라보는 여러분들의 멋진 삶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위로하듯 용기 주시듯 말씀하시잖아요. 시시로 언제든지 나한테 말해. 언제든지 나한테 토해. 나 다 듣고 있다. 나 늘 듣고 있다. 너에게서 귀를 떼지 않는단다. 좀 알아줘. 말씀하시잖아요. 그 하나님 든든한 백으로 믿고 오늘 하루도 힘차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샬롬.